CBS 뉴스는 CBS 홈페이지 cbs.co.kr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co.kr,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 소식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흉기 피습을 당한 강서구 가덕도 현장에 경력 40여 명이 투입됐지만 공격을 막지 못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호가 부실했다는 비판이 나오자 경찰은 전국 시도청에 주요 인사에 대한 신변 보호 강화를 주문했습니다. 보도에 정혜린 기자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60대 남성 김모 씨가 휘두른 흉기에 찔린 건 어제 오전 10시 반쯤입니다. 김 씨는 이 대표를 둘러싼 당 관계자와 취재진을 뚫고 들어와 순식간에 이 대표의 왼쪽 목을 흉기로 찔렀습니다. 당시 현장에는 강서경찰서 소속 신변보호조와 기동대 등 경력 41명이 배치돼 있었지만 사고를 막진 못했습니다. 경찰이 경호하는 근거리에서 제1야당 대표가 흉기에 공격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하자 일각에서는 경호가 부실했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부산경찰청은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따라 통상적인 규모로 범죄 예방을 위한 안전활동을 실시했다는 입장입니다. 현행법상 정당 대표는 경호 대상자가 아니지만 사람이 많이 몰리는 상황에서 사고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정치 유세 현장에 경력을 배치한다는 게 경찰 설명입니다. 민주당 측에서 따로 신변보호 요청을 하지 않아 밀착 경호는 없었지만 적정 규모의 경력을 배치했다는 겁니다. 부산경찰청 관계자입니다.
대책회의를 실시하고 또 강서경찰서장이 현장에서 지휘를 하고 한 번 더 경력의 적정 규모나 또 활동 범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고민을 해서 재발 방지하도록.
비판이 이어지자 경찰청은 전국 각 시도청에 정당 대표 등 주요 인사에 대한 전담 보호팀 구성과 현장 안전대책 수립 등 신변 보호를 강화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CBS 뉴스 정혜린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피습 사건을 수사하는 부산경찰청 수사본부는 오늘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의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해 피의자인 66살 김모 씨의 당적 확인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김 씨가 보수정당에 여러 차례 가입했다가 최근 민주당에 가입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자 범행 동기를 확인하는 차원에서 정당에 자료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경찰은 김 씨의 집과 사무실에 조사관을 보내 관련 자료를 수집했습니다. 경찰은 지금까지 수사 결과를 바탕으로 오늘 안에 살인 미수 혐의로 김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부산시가 지역의 현안 해결과 미래 동력을 발굴하기 위해 조직 개편을 추진합니다. 조직 개편안에는 엑스포의 빈자리를 글로벌 허브 도시로 채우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다는 분석입니다. 박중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시는 오늘 2024년 상반기 조직 개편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민선 8기 출범 직후 대대적인 조직 개편에 비해서는 소폭이지만 이번 개편안도 그 속을 살펴보면 해석의 여지가 많습니다. 2030 엑스포 유치 불발로 힘을 잃은 부산의 미래 동력을 글로벌 허브 도시를 통해 다시 살리겠다는 의지가 들어있다는 겁니다. 실제 시는 글로벌 허브 도시의 구체적 실현을 위해 기획관 내 전담 추진 조직인 글로벌 허브 도시 추진단을 신설해 중앙부처와 연계한 추진 전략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송정주 부산시 기획조정실장입니다.
중앙정부와 조직 체계를 이제 같이 해서 중앙정부에서도 이제 법이 나가게 되면은 뭐 위원회라든지 이런 게 될 거니까 이게 좀 대응을 하고 총괄하는 기능을 두고.
이와 함께 글로벌 허브 도시 실현을 위한 3대 핵심 과제인 가덕신공항 조기 건설과 북항 재개발, 산업은행 이전에 시정 역량을 총집중할 수 있도록 전담 조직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2030 엑스포 추진본부는 국제행사 기획단으로 변경해 관광마이스국으로 이전하기로 했는데 엑스포 유치 과정에서 쌓은 외교 경험과 인프라를 관광과 접목시키려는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이번 조직 개편안은 부산시의회에서 심의 의결을 거친 뒤 다음 달 중 공식 시행될 전망입니다. CBS 뉴스 박중석입니다.
부산 지역 경제계도 갑진년 새해를 맞아 글로벌 허브도시 부산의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산업은행 부산 이전과 에어부산 분리 매각 등 당면한 현안이 많은 만큼 조속한 해결을 위해 경제계가 다시 한번 총력전에 나서기로 결의했습니다. 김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2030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 실패를 훌훌 털고 글로벌 허브도시 부산으로 도약하자. 2024년 갑진년 새해를 맞은 경제계의 일성입니다. 부산 상의는 어제 오후 롯데호텔에서 정관계, 경제계 등 주요 인사 600여 명이 모인 가운데 신년 인사회를 열고 올해 목표와 의지를 다졌습니다. 지역 경제계가 제시한 새해 사자성어는 새로운 길을 열어 미래를 창조하자는 개신창래입니다. 먼저 해를 넘겨버린 산업은행 부산 이전, 에어부산 분리매각을 최우선 과제로 두고 경제계가 다시 한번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장인화 부산상의 회장입니다.
부산 경제가 새로운 도약의 길로 들어설 수 있도록 힘차게 전진하겠습니다. 산업은행 부산 이전과 에어부산 분리 매각 등 부산 경제의 당면 현안 해결은 물론이고 지역 기업의 혁신 성장과 사업 다각화를 통해 청년들을 위한 일자리 창출에도 앞장서겠습니다.
정부가 추진 중인 글로벌 허브도시 부산을 위한 특별법 제정에도 부산시와 보조를 맞출 방침입니다. 또 부산의 주력 산업인 제조업이 오랜 부진을 벗지 못하고 있는 만큼 사업 스마트화와 다각화를 추진해 부산 경제의 청사진을 새롭게 그린다는 방침입니다. 갈수록 가속화하는 저출산 고령화, 청년 유출 등 올해도 부산을 둘러싼 대내외 경제 환경은 녹록지 않을 전망입니다. 부산은 역사적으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저력을 증명한 만큼 부산 경제계도 다시 신발끈을 고쳐매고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CBS 뉴스 김혜경입니다.
전국 지자체 중 부산의 고령화 속도가 가장 빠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고용정보원에 따르면 2022년 기준 전국 17개 시도 중 고령화 속도가 가장 빠른 곳은 부산으로 조사됐습니다. 2022년과 2015년 고령자 비율 차이를 7년으로 나눈 값인 전국의 고령화 속도는 0.677인데 비해 부산은 0.968로 압도적으로 높았고 부산 영도구는 1.32로 전국에서 대구 서구에 이어 고령화 속도가 두 번째로 빨랐습니다. 옛 한국은행 부산본부가 부산근현대역사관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부산시는 오늘 오후 부산근현대역사관 본관에서 개관식을 하고 오는 5일부터 전면 개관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개관하는 부산근현대역사관 본관은 2015년 매입한 옛 한국은행 부산본부 건물을 리모델링한 것으로 연면적 9천여 제곱미터에 지하 1층, 지상 6층 규모입니다. 역사관은 전시실뿐 아니라 기념품샵과 편의공간, 어린이 체험실, 교육실 등을 갖춘 복합 문화공간으로 구성됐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부산은 내일 대체로 맑은 가운데 체감기온 영하로 떨어져 춥겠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6.6도, 습도는 44%입니다. 부산CBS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김상길, 기자 김혜민, 아나운서 하효진이었습니다.
CBS.